별! 음, 해는 나쁘지 않다. 나는 몬스터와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차원의 틈을 발동. 이 카드가 마법 함정존에 존재하는 한 서로의 묘지로 보내지는 몬스터는 제외된다. 그리고 필드 마법 암흑 성역을 발동. 우선 이걸로 턴 엔드다. 자, 너의 덱은 뭐냐? 사이버 드래곤 확실히 인피니티가 튀어나오면 엄청 성가셔진다. 하지만 난 내 덱과 카드 유대를 믿는다. 정확히는 코인토스를 믿는다. 음? 어, 벌써 오버로드 퓨전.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이라. 융합소재를 쓴 몬스터만큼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를 파괴하는 효과. 하지만 그렇게 해줄 순 없지. 리버스 카드 오픈, 방황의 바람, 특수 소환된 앞면 표시 몬스터의 효과를 무효하고 공격력을 반으로 한다. 아슬아슬하게 마법 카드는 지켜냈다. 내 턴. 나는 몬스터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다이스포트를 반전 소환. 이 카드가 반전 소환됐을 때 서로 주사위를, 아, 여기서 포형을 던지다니 키사마 이 로망을 모르는 놈! 아쉽지만 다이스포트 효과는 무효가 된다. 어쩔 수 없지. 턴 엔드다. 상대 standby phase에 reverse card open, 사신의 순유, 코인토스를 일 회 실행하고 결과에 따라 효과를 적용한다. 운명의 코인토스! 뒷면이구만. 뒷면의 효과! 나는 다음 턴에 일반 소환, 반전 소환을 할 수 없다. 운이 좋았네, 엘카이저. 이머전시 사이버의 리페어 플랜트면 본격적으로 전개, 응? 바로 battle phase? 상대 몬스터의 공격 선언 시 암흑성역의 효과 발동! 코인토스를 실행! 앞면! 공격을 무효로 하고 공격 선언한 몬스터의 공격력 절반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입힌다. 코어의 공격? 암흑성역의 효과! 코인토스! 음, 뒷면이라 공격은 속행이다. 후 이백 데미지쯤이야. 아프지도 않다. main phase 투. 링크 소환이면 역시 지거인가? 지거가 소환됐을 때 묘지에 방황의 바람 효과 발동. 상대 엑스트라 덱에서 몬스터가 특수 소환됐을 때 이 카드를 필드에 세트한다. 내 턴 드로우.
나는 카드 한 장 세트하고 turn end. 사신의 순유의 효과 발동. 코인토스. 앞면이군. 앞면의 효과. 너는 end phase까지 일반 소환, 반전 소환할 수 없다. 공격 선언 시 암흑성역의 효과 발동. 코인토스. 뒷면으로 공격을 속해. 세트한 몬스터는 크리터. 묘지로 가야 효과가 발동이 되지만 차원의 틈의 효과로 크리터는 제외된다. 영 궁합이 안 좋네 이들은. 내 턴. 욕망과 졸부의 항아리를 발동. 엑스트라 덱에서 세 장 또는 여섯 장을 무작위로 뒷면 표시를 제외하고 세 장당 한 장을 draw한다. 나는 여섯 장을 선택해 두 장을 draw. 나는 마법카드 세컨드 찬스를 발동. 이 카드는 코인토스를 실행한 효과를 한 턴에 한번 무효로 하고 다시 코인토스를 한다. 그리고 시간의 마술사를 소환. 시간의 마술사 효과 발동. 코인토스를 실행해 앞뒷면을 맞춘다. 나는 앞면을 선언. 타임 매직! 뒷면이지만 세컨드 찬스의 효과 발동. 다시 한번 타임 매직! 아, 이게 빗나가네. 빗나갈 경우 자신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고 파괴된 몬스터의 공격력을 더한 수치의 절반의 데미지를 받는다. 이백오십 데미지이긴 하지만 그 데미지니까. 난 이걸로 turn end. Standby phase 사신의 순유 발동. 뒷면 표시가 나왔으니 나는 다음 턴에 일반 반전 소환을 할 수 없다. 하지만 세컨드 찬스 효과 발동. 다시 코인토스. 아니 이게 게임이냐! Battle phase에 reverse card open. 몬스터 박스. 상대 공격 선언 시 체인 일 몬스터 박스, 체인 이 암흑성역. 코인토스. 앞면이 나왔으니 공격은 무효가 되고 천오십 데미지. 암흑성역이 빗나가도 몬스터 박스로 다시 피해를 잡는다. 내 턴 draw. 몬스터 박스의 효과로 내 standby phase마다 오백 life를 지불한다. 그러면 reverse card open. 방황의 바람. 지구의 공격력을 절반으로 하고 제외된다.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turn end. Standby phase 사신의 순유 발동. 그리고 여기에 체인. Reverse card open. 건 캐논 샷. 사신의 순유 효과로 코인토스. 뒷면이 나왔지만 세컨 찬스 효과 다시 코인토스. 아, 이게 또 빗나가네. 이게 게임이야 진짜. 건 캐논 샷은 앞면이 나오면 오백 데미지를 주지만 앞면이 안 나왔으니 그대로 속행. 내 턴. 매직 실린더를 쓰고 싶지만 공간이 없네. 몬스터 박스에 유지 life를 지불하고 turn end. 사신의 순유 효과 발동. 코인토스. 앞면이 나왔으니 일반 반전 소환 효과를 막는다. 그리고 건 캐논 샷 효과 발동. 코인토스를 실행한 결과가 나왔을 경우 앞면이 나온 수에 따라 이하 효과를 적용한다. 한 번 앞면이 나왔으니 오백 데미지. 아, 아직까지 해피의 깃털이 없는 걸 다행으로 여겨야 할까? 내 턴 draw. 몬스터 박스의 유지 life를 지불하고 turn end. Standby phase 사신의 순유 효과 발동. 앞면이 나왔으니 일반 반전 소환을 막고 건 캐논 샷의 효과로 오백 데미지다.
어? 파워본드? 사이버 드래곤 세 장이면 아니지? 다시 램페이지. 이번엔 삼 소재인가? 막을 수 있는 게 없다. 박스와 건캐논샷, 암흑성역의 파괴. 이건 라이프로 견뎌야지. 인스턴트 퓨전? 이걸 왜 펜저 드래곤을 꺼는데 이걸 왜? 아, 온다! 노바 인피니티! 소재 제거 효과를 무효로 할 수 있어 실린더도 각이 안 나오는데. 내 턴. 나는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컵 오브 에이스를 발동. 코인토스 일 회 실행하고 앞면이면 두 장 드로우, 뒷면이면 상대가 두 장 드로우다. 코인토스. 앞면이 나왔으니 두 장 드로우. 보였다! 승리 방정식! 카드 한 장을 추가로 세트하고 turn end! 스탠바이 phase에 사신의 순위가 발동되지만 어차피 이건 큰 의미가 없겠지. 상대 공격 선언 시 리버스 카드 오픈! 파문의 베리어 웨이브 포스! 상대 몬스터가 직접 공격 선언 시 상대 필드의 공격 표시 몬스터를 전부 주인의 덱으로 되돌린다. 인피니티의 효과로 무효하겠지. 리버스 카드 오픈! 매직 실린더! 상대 공격 선언 시 공격 몬스터의 공격을 무효로 하고 그 공격력만큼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다. 받아라! 이것이 한우의 숭고한 통이다!